네, 오늘 슬기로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세 번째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소제목은 죄의 유혹이 달려들 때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우리는 지금 슬기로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큰 타이틀을 가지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요셉의 삶에서는 남들이라면 겪지 않았을 그런 많은 고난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 이민자의 생활은 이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도 감옥만 가지 않았고 우리가 노예가 되지 않았을 뿐 우리에게도 억울하고 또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제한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건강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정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관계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 역시 요셉이 처하는 그런 예기치 않은 불행이라고 하는 것에 모두 다 해당되는 그러한 인생입니다. 저는 이 슬기로운 신앙생활 그 각 상황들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속성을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 두 번의 시간 동안 우리는 첫 번째, 영적 침체에 빠졌을 때라고 하는 제목 가운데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시는 그 꿈을 놓치지 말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두 번째, 인생을 살다가 두려움이 몰려올 때라고 하는 제목으로는 우리가 그 두려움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붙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요셉 그의 인생에 또 뜻하지 않는 그러한 유혹과 어려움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의 유혹이 요셉에게 달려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무서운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시시각각으로 우리에게도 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하면 죄가 오지 않을까요? 때로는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다른 분들의 간증을 많이 듣게 됩니다. 간증 가운데 여러분 속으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목사가 간증에 속지 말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데요. 간증에 이런 간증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바로 살려고 마음을 먹었더니 일이 형통하게 풀리더라. 그런 간증, 예, 저도 들어본 적이 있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간증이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아셔야 되는 것이 그 개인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이 특별한 은혜를 우리가 보편화 시키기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는 은혜를 주시고 나에게는 그렇게 행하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임하는 은혜가 다를 뿐이지 하나님의 성품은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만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셉에게는 누구도 생각지 못했던 그러한 시험을 겪게 됩니다. 정말 요셉의 인생은요, 아버지 야곱에게는 너무나 귀한 아들이어서 채색 옷을 입고 늘 품에 안고 살았는데 형들에게 버림받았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종으로 팔렸습니다. 이제는 좀 마음의 상처가 치유될까 했는데 이번에는 주인마님이 자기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지금 요셉은요, 이 애굽에 팔려올 때 나이가 17살입니다. 그런데 감옥에 갇힐 때 나이는 어느 정도 되었느냐? 27살 정도 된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인생 가운데 이 요셉이 이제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그 애굽 말들을 열심히 공부하면서 그렇게 성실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주인의 눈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안의 모든 일을 관장하는 총무 노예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준수한 용모의 요셉, 열심히 일하는 요셉, 그 요셉을 보고 주인 마님이 지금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모습은 조금씩 조금씩 다르지만 우리에게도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늘 다가오지 않습니까? 오늘 그 요셉에게 다가왔던 이 유혹의 한 측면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이것을 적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죄라고 하는 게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죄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헬라어로 죄는 하마르티아라고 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과녁에서 빗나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의 과녁은 어디를 항상 향해야 됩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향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맞추어져야 될 그 과녁에서 빗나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죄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어긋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생각하고 하나님 없이 생활하는 그 모든 것이 죄인 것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수많은 과일 먹은 거는 왜 말을 안 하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그것이 그렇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했을까요? 이미 아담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그 명령이, 하나님의 그 말씀이 절대적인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대적인 말씀으로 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죄는 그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죄는 내 중심으로 생각할 때 내가 거기에 넘어가는 것이라고 하는 거죠. 아담의 경우를 조금 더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 1절에 보면 아담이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가인을 낳았는데 여러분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의 인생의 주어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주어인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를 돕는 존재일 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가 낳은 이 아들 가인은 그 동생 아벨을 죽이는 그러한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지 않습니까? 다시 하나님께서 그에게 셋이라고 하는 자녀를 주었습니다. 창세기 4장 25절의 말씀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구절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여러분, 여기서 주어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아담이 정신을 차리고 보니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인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첫 번째는 내가 주어였습니다. 죄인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다 우리도 얘기합니다. 내가, 내가, 내가. 하나님 말씀 들어도 나의 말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복음이 있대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말고 내가 복음. 우리 인생이 죄악의 길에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는 내 입에서 내가, 내가, 내가 주인공으로 계속 계속 나올 때 바로 우리는 죄인된 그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자는, 예수를 믿는 사람은 우리의 세계관이 누구 중심의 세계관으로 변해야 됩니까? 하나님 중심의 세계관으로 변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규정한 내 중심의 세계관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세계관으로 변할 때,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아름다운 신앙생활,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에서 이제 요셉이 접하는 죄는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그 보디발 그 사람은 애굽 파라오의 경호실장의 아내입니다. 세상 부러울 것이 없는 그러한 여인입니다. 이 여인의 가치관과 지금 아버지의 품에서 하나님에 대한 교육을 받았던 이 요셉의 가치관이 충돌하는 장면인 것입니다. 그냥 한 여인이 유혹했다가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가 지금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을 둘러싼 그 사고방식으로 살아가고 있고 그것을 문화라고 말합니다. 애굽에는요, 퇴폐 문화가 있었습니다. 부유한 여성들에게는 남편이 없는 그 시간에 자기의 향락을 위해서 누군가를 소유할 수 있는 그러한 문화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로마 사회를 잘 압니다. 로마사를 연구했던 에드워즈 기븐이라고 하는 그 학자는 로마 사회의 멸망의 여러 가지 원인을 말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성적인 타락을 말합니다. 목욕탕이 너무나 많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욕탕에서 때만 밀었다면 무슨 목욕탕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서 말하는 목욕탕이라고 하는 목욕 문화라고 하는 것은 그 바로 옆에 여인들이 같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음란한 장소가 그들의 문화를 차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 청나라 말기에 아주 유명한 중국 3대 악녀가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서태후라고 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말로 할 수 없는 그러한 퇴폐와 향락이 이 여인의 그 궁궐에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젊은 남자들이 하루에 놀이개감으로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는 쥐도새도 모르게 죽는 그러한 일들이 이 여인의 궁궐에서, 이 화원에서 그렇게 벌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죄인 줄 모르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요, 개인의 욕망에서 나오지만 그것이 문화로 바뀌고 권위로 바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문화 아닙니까? 오늘 이 주인 여자는 날마다 날마다 이 준수했던 요셉을 눈짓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요하지 않습니까? 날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짓하는 것입니다. 이 눈짓이 여러분 잘 안 되는데 우리의 윙크 같습니까? 이 눈짓은요, 명령인 거예요.
네가 나와 함께 잠자리를 하면 너는 편해질 수 있어. 나는 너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권위가 있어. 라고 하는 명령이죠. 그냥 윙크짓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또 많은 분들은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해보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사실 음주 문화가 직장 문화의 또 한 파트가 음주 문화 아니겠습니까? 직장 생활을 마치고 6시에 퇴근인데 퇴근해서 집에 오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애프터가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가지 않으면 왠지 직장에서 왕따가 되고 거기에 가야만 직장 생활의 정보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술자리가 늘 이어지는 그러한 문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술자리에서 직장 상사가, 부장님이 하는 그 눈짓은 윙크가 아니라는 거죠. 너 술 마셔. 이게 우리의 문화야. 이게 우리의 파워야. 라고 하는 거죠. 요셉은 이 문화 속에서, 이 유혹 속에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가르칩니까? 히브리서 12장 4절은 죄에 대해서 우리의 태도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싸워야 되느냐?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죄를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것이 아닌 것, 우리는 지혜롭게 판단해야 됩니다. 오늘 이 요셉은 정말 지혜로웠습니다. 요셉은 그 여인을 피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많은 청년들이 있는데요. 이 정욕의 문제, 이러한 성적인 죄는요, 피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촛불 위에 손을 올려놓고 뜨겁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한번 기도를 해볼까요? 촛불이 지금 있는데 그 위에다가 손을 올려놓고 주여 믿습니다. 뜨겁지 않을 줄 믿습니다. 이러면 안 뜨거워지나요? 아니에요. 촛불 위에서 손을 떼야 돼요. 죄로부터 피해야 되는 죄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싸워야 되는 죄가 있고 피해야 되는 죄가 있는 거예요. 피하지 않으면 뒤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신학 공부할 때 다른 나라에서 제가 살던 곳에서 한 3학기 공부하다가 제가 이제 이쪽 미국으로 왔는데요. 그 신학교에 아주 저명하신 교수님입니다. 누구라고 하면 그래도 알만한 분인데 이분이 나이가 65세예요. 이제 총장님이었고요. 이제 내년이면 물러나는 그러한 분이세요. 강의를 하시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는 세 가지를 조심해야 됩니다. 명예, 그 다음에 돈, 그리고 여자를 조심해야 됩니다. 자기 인생을 살다 보니 자기가 이제 65세로 정년퇴직, 이제 내년이면 정년퇴직을 하는데 돈도 이겨봤고 명예도 이겨봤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못 이기는 게 있는데 여자 문제는 못 이깁니다. 그래서 자기는 상담을 할 때도 여자분 상담할 때는 문을 열어놓고 하고 다른 사람이 배석하든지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분이 신앙심이 우리보다 약해서 그런 말을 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틈을 주면 사탄은 어떤 빌미를 만들어서라도 그 틈을 이용해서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에게 심방 요청을 하면 저는 항상 혼자 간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둘이 같이 갑니다. 예, 저희 아내와 함께 갑니다. 라이드 해야 될 애들이 없어서 그런 면이 저는 목회하면서 참 편하더라고요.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 하면 목회하면서 저에게 세컨 찬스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무너지면 저는 끝장이다라고 생각하고 목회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룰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저는 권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원하십니까? 우리 청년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을 원하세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좋은 직장을 가져야 됩니까? 아닙니다. 방법을 잘못 하셨어요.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원하면 여러분이 거룩하셔야 됩니다. 거룩하시면 행복해집니다. 요셉의 운명은 어떻게 됐을까요? 요셉은요, 그의 옷을 벗기우고 도망갑니다. 그는 알았을 겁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도망가면 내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이다, 저 여인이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자리를 도망갑니다. 그리고 그는 어디로 갑니까? 감옥으로 갑니다. 여러분, 보디발이 이 종을 잡아놓고, 아니 보디발의 아내가 먼저 소리 질렀을 때 종들이 달려와가지고 이 요셉을 두들겨 패지 않았겠습니까? 주인 마님이 이 옷을 들고 얘가 나를 이렇게 하려고 했다라고 할 때 종들이 요셉을 가만뒀겠습니까? 많이 맞았을 것입니다. 저녁에 퇴근한 보디발이 봐도 이거는 초죽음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니, 종이 감히 상전에 그 시대에 보디발은 안 물어봤을까요? 감옥에 보내기 전에 한 번쯤 물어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건 상상입니다. 성경에는 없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가정이 파탄 날 거를 요셉의 머릿속에서도 다 그려지는데 아무 말도 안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그 빌라도 앞에 있던 그 예수님의 모습과 오버랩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빌라도 역시 그것을 압니다. 예수에게서 죄를 발견할 수 없다라고 빌라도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구차하게 변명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가올 미래는 분명히 불안하고 두렵지만 이 자리를 모면하기 위해서 애써 노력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요셉이 예수님의 모형으로 볼 수 있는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가 이와 같이 죄의 유혹에 당했을 때 어떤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는 바라봐야 되는가 세 가지로 말씀 전하고 마칩니다. 첫 번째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지금 이 자리까지 왔을 때 그것은 요셉에게 있었던 그 꿈 때문에 왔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다 깨닫지 못하지만 어느 자리엔가 올려놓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요셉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요셉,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꿈이 자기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겠죠. 여러분, 이 말은 다시 말해 무슨 말이냐? 요셉은 하나님이 나를 쓰시겠다라고 하면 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저희 집에는 손님들이 좀 오셨습니다. 많은 그릇들이 나왔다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릇 중에 쓰지 못하는 그릇이 있어요. 무슨 그릇인지 압니까? 더러운 그릇은 아무리 그것이 금태로 둘렸다 할지라도 더러운 그릇은 꺼내놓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셉이 바라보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정결한 하나님, 깨끗한 하나님이십니다. 레위기 11장 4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그냥 많은 사람 구원하고 어쩌다 남아서 한 명씩 이렇게 구원해서 여기다 데려다 놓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계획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안 하니 평안입니다. 재앙이 아니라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꿈을 가지고 있는 우리, 하나님의 꿈을 이뤄드려야 되는 우리, 어떠한 존재로 살아야 됩니까? 거룩하게, 깨끗하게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면 안 됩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요셉이 지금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속성은 어떤 것이냐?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말하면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 어디에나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고 어느 때나 계십니다. 내가 못 느낀다고 하나님이 이 자리에 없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지요. 요셉은 지금 유혹하는 그 마님의 말에 그가 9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니, 당신의 남편에게 죄를 짓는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나를 이 노예 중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세워준 이 보디발에게 죄를 짓겠습니까가 아니라 내가 어찌 하나님께 죄를 짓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지금 나는 하나님 눈앞에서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거를 라틴어로 코람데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는 여러분들의 이번 주의 삶에 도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십시오. 여러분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요셉은 그 유혹을 뿌리쳤다가 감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요셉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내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이 말씀을 전하면 사람들은 자기에게 잘 될 때, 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더 원하는 게 있습니다. 잘못될 때조차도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것이 하나님 주권입니다. 잘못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선한 계획을 가지고 있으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요, 감옥으로 들어갔습니다. 애굽의 노예들에게 두들겨 맞았을 거고, 애굽의 노예들에게 거봐 그러더니 너 잘됐다 손가락질 받았을 것입니다. 조롱받는 자리로 갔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여전히 그는 하나님이 동행하는 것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잘 될 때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될 때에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음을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 보고 마치겠습니다. 생각컨대, 우리 함께 읽을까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 현재는 미래와 단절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의 이 고난은 반드시 무엇으로 바뀔 것이다? 영광으로 바뀔 것이다. 나는 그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고백하십시오. 이 가운데서도 나는 하나님이 함께함을 믿습니다. 재정적으로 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고백하셔야 됩니다. 이 가운데도 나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에는 실수가 없으십니다. 요셉은요, 3년 동안 감옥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지막은 어떻게 됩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는 거예요. 가나안에서 아버지랑만 살았으면 결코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가정 총무가 좋아서, 가정 총무로 사는 게 좋아서 잠시 하나님을 제껴놓고 그 주인 마님과 놀아났다면 그는 결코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은 그를 감옥에 넣어서 그 정치범들 속에서 이 애굽을 경영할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감옥 생활 3년, 그 고난이 요셉에게는 장차 나타날 영광이 필요하기 때문에 3년의 고난이 있어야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마칩니다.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죄의 유혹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거룩에 대한 꿈, 그것을 붙드십시오. 죄가 우리를 유혹할 때 나와 지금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여러분 고백하십시오. 죄가 여러분들을 유혹할 때 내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 주권 앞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